그리스 신화에서 판도라 상자의 뚜껑을 열자 온갖 재앙과 질병 등이 나와 세상에 퍼졌습니다. 황급히 뚜껑을 닫았을 때 상자에 남아있던 것이 희망이었습니다. 호모 에스페란스는 희망하는 인간을 의미합니다. 희망의 경구로 자주 쓰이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Spero spera. 나는 희망한다. 너도 희망하라는 뜻입니다. 철학자 키케로도 Dum spiro spero라고 말했습니다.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다는 뜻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게 희망을 주노니 너는 희망하라. 죄악으로 인한 고난이든 훈련으로 인한 고난이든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길 원하십니다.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죠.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이기는 절망이란 없습니다. 아멘. 강남 비전교회 한재웅 목사님의 너는 희망하라.